잘 보여? 짧아서 안 보여?
떠나자, 가자, 놀러 가자. 좋아요. 운전 감사합니다.
성겨온 것 같아.
<laughs>
아, 언니가 기도해주세요.
와! 어? 이렇게 오는구나.
오, 우와, 우리 이 입구에서.
왜?
어떻게 하면 초록초록한 게 좀 내 말 못했지.
<laughs>
아니, 엄청 이렇게 이사 가면 어떡하니?
헉, 너무 예쁘다, 은유야.
우리 되게 엄청 근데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서로 같아요.
<laughs>
조개 비슷해.
멋있지?
최고예요.
빠야.
어? 대기번호 1번인데? 내가 안. 유럽 여행 갔을 때 다 세 발짝 갔다가 서서 사진 찍어서.
신나요.
요. 아, 그래요? 원래 사진 찍을 때는 막
진짜 하나에 막 50만 원씩 하고.
아, 잠깐만. 지금 카메라 먼지 빼는 중. 먼지 못 참아. 못 참아. 장착.
와,
Cheers. 이게 진한 것 같아.
왜 저도 먹고 진하다고 느꼈는데 변할 수도 있어요.
너 이거 먹었지? 나도 먹을게. 연하다.
혹시 저것이 짝다리인가?
안녕? 토끼야. 어, 귀여워.
여보세요?
엄마, 엄마, 나 전화 받아줘. 빨리 받아줘. 이거 뭔지 알지? 아, 끊겼어. 15초 끝났나 봐.
가자, 지혜야.
예.
1541 콜렉트콜. 1633도 있었잖아요.
1633.
응.
1541.
콜렉트콜?
1634?
콜렉트콜. 햇빛? 너와 나의 달빛. 이거 뭐지? 현타, 현타.
낙곱새.
아, 낙지가 실하네.
다들 피곤해 쩔어서 <laughs> 병맛 컨셉 제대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로 왔다.
이걸
되겠다. 너네는 일을 해라. 나는
뭐 하시려고?
감시를 할게.
이걸 우리가 그냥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미지를.
뭐지?
메인.
일단 생각이 안 나니까 일단 밑질 하나 먹어. <laughs> 응.
우리 각 잡고 30분에 시작하기로 해요.
너무 좋은데요? 와, 나 이런 거 진짜 안 먹는데. 이거 무슨 커피는 맞나? 이게 뭘까?
아, 이건 모르고 시키셨어요?
진짜 어.
아, <laughs> 이름이 좋아 보여서?
<laughs> 어. <laughs> 나는 절대 아메리카노 아니면 라떼 아니면 티 아니면 아무것도 안 먹는 사람인데 이게
굉장히 편안한 자세로.
뭐다요? <laughs> 이마이 한숨 쉬나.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이거 풀샷으로 찍으면 진짜 웃기겠다. 응? 아니. 응?
진짜 언니, 오늘 제 웃음 버튼.
됐다요? 큰일 났다. 그래, 좀 쉬어야 머리가 돌아가지. 아휴. 여기는 어디 있죠? 저희는 비엔나에 왔어요. 왜요? 이게 여름 좀 보내려고.
일하세요. 핸드폰 그만. 일하세요. <laughs> 일해야지, 일해야지.
이거 하자. 아, 이게 나, 이게 나. 아, 이거 하자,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진짜 비주얼 쇼크다.
입술 색깔도 없어, 이제. 몇 시에요? 몇 시죠?
11시 10분.
11시 10분? 다 했어요? 이제 여름 보내줄 수 있어요?
아직 안 갔대요.
이제 시작이에요.
집 갑시다. 퇴근.
끝났어요. 퇴근. 얘들아, 고생했어. 안녕. 잘 가, 행복해. 안녕.
뭐라고 들리는 줄 알아요?
뭐? 네, 안녕. 잘 가.
어머, BGM 지금 안녕, 안녕. 이거.
잘가 얘들아. 너네 어디로 가?
바로 빠져요. 난 올라가잖아요.
맞아.
응.
조심히 잘 데려다 줘.
네.
안녕. 행복해.
행복해요.
안녕. 조심히 가 얘들아.
네.
안수반. 아, 제주의 맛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제주 맛을 느끼러 오시죠.
단돈 3,000원 무슨 일이야? 사장님이 미쳤어요.
내가 미쳤어. 나 사장.
제주의 맛을 느끼러 오세요. 여러분, 단돈 3,000원에 제주의 맛을 느끼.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절 찾지 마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잘 살아요.
안녕.
너무 않아? 나 말을 안 하지. 구름이 그린 달. 와, 근데 색감 미쳤다.